작은 수족관에 사는 구피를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달팽이도 있어요. 달팽이가 아니고 이렇게 물속에 사는 아이인데 이렇게 나뭇잎 스파티필름에 붙어서 살고 있습니다. 스파티필름을 이제 여기다가 물속에서 넣어놨는데 너무 잘 자라가지고 이렇게 너무 멋있게 꽃이 폈어요. 흰색인데 너무 우아하게 폈죠? 너무 시원하게 보이고요. 이 스파티필름 뿌리가 구피의 새끼들이 여기 숨어서 안전하게 이제 좀 클 때까지 여기 숨어서 먹이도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. 구피 새끼들은 큰 아이들이 새끼들을 낳자마자 잡아먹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물고기들은 숨을 곳이 필요한데 여기 스파티필름 뿌리가 작은 물고기들이 이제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자리로 안성맞춤이에요. 그래서 수초를 넣어주기도 하는데 수초보다는 이 뿌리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작은 아이들이 여기 숨어 있어요. 여기 암컷이 배가 볼록해져 가지고 새끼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아이들이 몇 마리 있는데, 구피는 색이 화려한 아이가 순놈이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생긴 아이들이 암놈이에요. 여기 민달팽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얘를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지금 <laughs> 달팽이를 쪼아가지고 떨어뜨렸어요. 여기 떨어졌습니다. 이렇게 유리에 딱 붙어 있어요. 이 달팽이의 새끼는 유리관이나 이렇게 수초에 딱 붙게 이제 알을 낳는데 보면은 좁쌀 같아요. 좁쌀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좁쌀 같은데.